내 오늘은 기필코 이 게임을 끝까지 살아남아 그대와 함께하리오.
<laughs> 나 죽었어. <laughs>
에? 에? 에?
나 집 놓고 갔다 올게.
오케이, 우리 여기서 다시 보는 거야?
어.
안녕 자기야? 뭐야?
나 거기 없을걸?
어라? 어, 누구지? 누구세요?
나 집에 있어.
어, 집인데?
어! 어, 나 아니야?
이래도 아니라고?
<laughs> 아니 우리 아니 우리 같이 태어났네? 맞아, 나야.
이러면 좀 쉬나?
다섯 시 사십 분. 이미 와 있잖아? <laughs>
이미 와있지.
티비 틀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아유, 오늘은, 오늘은 이거 무슨 프로예요, 이거?
<laughs> 아, 농사네.
아이, 농사요. 끝났구만.
끝. 끝났구먼. 아, 빨리 끝났네. 여 타보라고.
장을 보기 위해 차를 타고 이동하는 두 사람.
이제 여자 쇼핑 갈 거니까 어디로 간디야? 저 위로 가볼까? 위에 파밍했지? 왼쪽으로 갈게.
사투리요? 표준어요.
모르겠어. 나 이사를 많이 해갖고 다 섞였어.
<laughs> 여기 맞아?
가자고.
견 씨는 아직 다가오는 친구들이 부담스러운가 본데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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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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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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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가 저쪽에서 한 달 살다 와슈. 좀비들이 너무 나를 무시해도 무시를 하는구만. 어, 이거 어그로 빠지면은 좀 그런데? 어라라라라? 저 죽었슈.
바슈.
아, 일단 튀셔요.
아, 나 좀비가 됐구만.
아, 튀셔요. 제가 잡으러 올게요.
야야.
야야야.
한 친구의 끊임없는 대시, 정말 친해지고 싶나 보네요.
저거 있어봐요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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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조심해요.
아유, 또 긁혔네, 또 긁혔어. 도와줄까요?
늦은 밤이 되었지만 친구들은 아직 쌩쌩해 보이네요.
도와줘도 되겠죠?
야야야야. 양각 안 잡히게 조심해요.
견 씨가 마음에 들었는지 애정 표현을 마구 퍼붓는
오, 쉣.
물렸슈? 그 조심해요.
친구들의 모습 보기
양각
예, 예, 예.
좋은데요.
잡혀요.
예, 예, 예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누구든
조금 잡았거든요?
그 시체, 시체 뜯고 있슈.
그 가셨슈?
야야. 인생이란 별게 없는겨. 삼억이 가슈. 사억이 올 거구만요.
<laughs> 아니 이러면 이거 먹는 의미가 없잖슈.
갈 거구만, 갈 거구만.
저 가방 들고 따라오네 저거. 이쪽 쓸어슈. 와서 먹기만 하면 돼요.
야야.
이거 뭐요?
엄마, 가까운 데 태어난 거 같은디? 엄마, 어찌까?
어이구요.
허벌나게 가까워 그래.
좋네. 에이.
왔구만.
근데 여기 많이 잡았는데? 저 네 마리, 다섯 마리만 잡으면 여기 정복했다.
그니까 우리 다 잡았어.
해내슈?
해냈구만요.
물이슈? 나이슈. 내가 먹겠슈.
무리요? 무리슈.
어, 저, 저 있어, 이슈.
있어, 있어, 있어.
<laughs> 저 이슈는 뭐.
오렌지 주스 있으슈. <laughs>
이슈도 아니고 뭐요?
있으슈. 존댓말이유.
존댓말이요? 알겠구먼.
<laughs> 이해해줘서 고맙구먼. 담 넘어유.
밥을 먹어요?
담 넘어요. 저 항상 받아 먹지 않아요.
아, 담을 넘어요? 미안, 미안해요.
제가 먼저 그 뒤를 잡아보겠슈. 뒤로 빠지면서 싸워야 돼요.
어, 왼쪽, 왼쪽, 왼쪽 오는구만.
좋았슈. 양각 조심해요.
아유, 또, 씨, 또 물렸네. 아유, 물렸어, 물렸어.
<laughs>
에휴, 징글징글하네. 아, 근데 물려도 뭐 붕대 가면 되는 건게 상관없어. 괜찮아. 차 타고 오냐, 근데 하필이면 또. <laughs> 우냐고. <laughs> 왜? <laughs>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는데 말하자마자. <laughs>
<laughs> 살려줘요. 살려줘요.
왜 그러는가?
아니. <laughs> 하필 한 번 한 번 물렸는데 왜 또 물리고 앉았슈?
<laughs>
아니 그걸 확률을 낮추면 뭐여. 어차피 물리는
아니, 아니.
아니 아니 어차피 물리는데 그거 뭐하러 낮춘겨.
<laughs> 아이, 뭐 붕대 가면 되는겨. 이거 약간 아픈 상태여서 괜찮아. 응.
그 갔다 오셔야 돼요.
어디를요?
물리셨다면서요.
물렸슈.
근데 왜 안 가요?
세균 감염되고 위스키 바르면 되지 뭐.
아니 감염이 아니라 물리신 거잖아요.
물렸슈.
가서 표백제 마시고 와요.
알겠구먼. 마, 마음이 좀 아프네.
<laughs>
<laughs> 뭐에 터진겨?
아 아니 그 아 뭐 버그 썼슈?
아니,
저 저기 F 눌러서 치트키 있나 봐봐요. 그거 뭐가 이상해.
뭐, 뭐에 터진겨?
아니 뭐만 하면 이렇게 물려싸요.
싸움을 잘하네, 이 친구들이.
아 그래서 아까 표백제를 네 개나 챙겼구먼. <laughs> 집에 표백제 겁나 많던데.
숨 넘어가요?
아 나 나 뒤지는 줄 알았슈. 현실에서 숨 쉬어 가지고. 아 진짜 내가 이번 달 안에 제일 많이 웃었네. <laughs>
근데 그거 아는가?
뭘요?
<laughs> 뭐가 웃긴지 아직도 모르겠구만.
<laughs> 아니 이렇게 뜬금없이 잘 싸우다가 딱 한 번 물렸는데 물 물렸슈 이러는데 겁나 이렇게 덤덤한 게 너무 웃겼슈.
하필 물렸어. <laughs>
이게 물려도 반응이 없어. 짜증도 안 나. 그냥 너무 당연해 이제.
<laughs>
그냥 물린겨. 그러고 나서 삶을 정리하기 전에 마지막 뒤처리를 하고 가는 게 너무 웃겼슈.
가는 김에 천이나 세척하고 가야겠다.
가는 김에 "갈 텐 가더라도 뒤처리는 하고 가야지."
갈 땐 가더라도 뒤처리 내야지.
이러면서.
다리 없지.
<laughs> 허당당당. 일로 와 봐요. 여기 행복해지는 거 있어요. 행복해슈.
음.
다녀와요.
<laughs> 음.
아직 먹지 말아봐요. 먹었어요?
아이고 어쩔까.
준비하고 있어요.
한 모금.
중식도로 해줘요?
아, 후라이팬이요.
후라이팬으로 해줘요? 아이 좋아요. 후라이팬 들었어요. 언제 가요?
곧.
행복했슈.
우울하구만.
언제 가요?
안 가는구만.
일로 와봐요. 일로 와봐요.
왜 안, 왜 안 가는 거야? 표정 봐.
여기까지 와봐요. 거기서 죽어요. 싸우기 편해요.
<laughs> 어? 속이 안 좋음.
그거 하나 더 먹어요.
토하고 싶어.
안 돼요. 이거 먹어요.
무슨 보약 챙기듯이.
<laughs> 갔다 와요.
메스껍구만.
그 위에 피가 달아야 돼요. 피 달아요?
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어, 달아, 달아, 달아.
아파요?
달아.
하나 더 갖다 줄까요? <laughs>
닳고 있구만. 느리지만 꽤나 괜찮게 닳고 있구만.
아유. 잘 가요.
아, 왜 이렇게 일찍 보내는겨?
그 미안한디 다섯 시 이십 분이라 이제 티비 봐야 되거든요.
응, 응.
여섯 시 전에 가주면 좋겠구만.
갈 땐 가더라도 티비 앞에 앉아있다가 갈 거구만.
좋아요. 같이 보다 가요.
음.
좋은 인생이었네요. 그래서 언제 가요?
괜찮았구만.
아니.
이십 분, 이십 분, 이십 분, 이십 분, 이십 분.
어 근데 이십 분이면 생각보다 빨리 다는데?
십 분, 십 분. 빈사 직전. 간다!
잘 가요.
네.
어휴 갔네.
언제 일어나는겨?
<gasps> 대박. 존엄사 이슈.
어?
아니요. 아니요. 어유 일어나지 마셔요. 그 가시오. 오셔요.
간겨? 음.
야야야야.
음. 아! 나는 내가 물림 당했을 때 너무 웃겨가지고 그 웃긴 거를 묘사할 때가 너무 웃겼어.
야야야. 아빠 질식사는 줄 알았슈. <laughs> 숨 못 쉬어 가지고 너무 웃다가. 오랜만이었어. 웃다가 숨 막히는 거.
아니 근데 진짜 웃, 웃다가 죽은 사람도 있잖아.
아니 분명히 웃는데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. 내가 지금 또 심지어 코가 좀 맹맹한 상태잖아.
어.
근데 입은 웃는데 코는 막히니까 숨이 안 쉬어져 가지고 헐떡이면서 숨 쉬었슈. 근데 또 계속 웃겨 가지고 그래서 답답해서 친겨. 살려 달라고.
예,
그 내가 마중 가유?
예, 됐구만.
근데 멀티가 이게 좋네.
예. 왜?
솔플은 죽으면 끝이거든. 이거는 회수가 가능해 가지고.
아유, 여기 있구만.
티비 잘 보고 있슈.
<laughs>
<laughs>
일 호가 제일 오래 살았네, 진짜로.
그러네. 이게 자신감이 붙으니까 오히려 더 못 사는 것 같아.
음.
저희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? 저 내일 나가봐야 돼요.
그래요. 재밌었구만.
이거 날 잡아서 또 해요. 우리 일단 집에서 끄는 거 처음이니께 이거 살려야 돼요. 아시죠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이런 생이 흔치 않아요. <laughs> 좀비보다 시체 많은 판 흔치 않아요. 이거 살려야 돼요.
알겠구만, 알겠구만.
오케이. 고생했어요.
고생했슈.
내일 봐요.
내일 봐요.
네.
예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